본 행사는 한국벤처캐피탈협회 광주창조
그 외에도 광주 지역 내에서 많은 혁신기관들이 같이 지원하고 있는 훌륭한 팀들이 많이 오늘 선보이게 됐습니다.
그럼 첫 번째 발표 기업은 스템 셀 내비게이터를 개발하는 바이오토 코리아입니다.
Stem cell navigator라고 하면 플랫폼 그 책자에서 보시다시피 세포나 약물과 같은 치료제를 시스템이 필요했고, 그래서 저희가 제안드린 것이 바로 stem cell navigator입니다. 이렇게 당사에서 개발한 본 기술에 대해서는
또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은 이륜차의 넓은 범위 이륜차에서는
저희는 이제 이 시장에 저희 기업이 참여를 하게 되었고 저희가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협력 연구진으로서는 매개체 감시 거점센터 협의체 회장이시며 또 간사이신 한현수 교수님과
기후변화 매개체 감시 거점센터를 운영을 해오면서 이러한 연구 경험을 기반으로
이사분들이 손쉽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저희 실리콘나이트하고는 1년 반이 넘게 지금 샘플 공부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테스트를 해왔고
목표이다. 그리고 2023년에 이르러서는 이제 제주
자금 용적을 쓰실 건지 계획이 있으신 건지 궁금합니다.
그러면 결국 배달이라는 것이 주방이 없어지고 배달이 점점 성장하면 배달의 민족을 이 엄청난 수요를
오늘 진행하는 뻔뻔한 투자유치 IR 행사는 올해 두 번째 개최하는 행사로 우리 지역 기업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투자자분들과 기업의 활발한 교류로 많은 성과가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저희 첨단랩은 2018년 팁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회사를 창업이 되었습니다. 그때는 선보엔젤 파트너스부터 발굴이 되었고, 현재는 작년 뻔뻔한 투자유치 IR 행사를 통해서 Pre-A 미래과학기술지주로부터 투자유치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산업은행으로부터 또한 본행사와 연계를 해서 투자 유치를 확정을 한 상태입니다. 앞으로도 광주창조경제혁신센터가 이와 같은 행사를 더욱 많이 그리고 많은 지원을 해주셔서 광주의 청년 창업가들이 그리고 청년 창업 기업이 커나갈 수 있도록 그러한 좋은 기회와 계기를 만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